요양병원과 요양원 헷갈리시죠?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. 요양병원이랑 요양원이 뭐가 다른가요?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요양병원은 말 그대로 의료시설이고 요양원은 의료시설이 아닙니다. 요양병원은 의사가 상주하는 의료기관입니다. 주로 만성질환이나 중증질환자의 치료와 관리를 위한 곳이에요. 건강보험이 적용되고 진료비 일부는 본인이 부담합니다. 의사, 간호사, 약사 등 의료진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. 뇌졸중 후 재활, 중증 치매, 욕창치료 등이 필요한 환자들이 입원합니다. 요양원은 노인을 돌보는 생활시설입니다. 의사가 상주하지 않으며 치료보다는 생활 보조와 케어 중심이에요. 노인장기 요양보험이 적용되며 등급 판정을 받은 어르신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인지장애가 있거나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의 장기생활 돌봄입니다. 다음으로는 두 시설의 보험과 대상자 진료비 이용 조건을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요양병원의 경우 건강보험이 적용되며 요양원은 장기요양보험이 적용됩니다. 두 번째, 요양병원은 치료가 필요한 환자를 대상으로 하며 요양원은 일상생활에 도움이 필요한 노인을 대상으로 합니다. 세 번째, 요양병원은 입원 진료비와 약값이 들며 요양원은 식사, 간병 등의 일상비용이 들어갑니다. 이용 조건은 요양병원의 경우 의학적으로 필요하다는 판단이 내려질 때이며 요양원은 장기요양 등급이 있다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헷갈리기 쉬운 포인트. 요양병원은 입원이지만 요양원은 입소라고 표현합니다. 요양병원에서는 진료 기록이 남지만 요양원은 치료 행위 자체가 없습니다. 요약하면 치료가 필요하면 요양병원, 생활이 힘들면 요양원입니다. 두 곳의 차이를 정확히 아는 것 가족의 건강과 비용을 지키는 첫걸음이 아닐까요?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궁금한 건강 주제 댓글로 남겨주세요.